안녕하세요, 브레입니다. 제목만 보시면 뭔가 위험해 보일 것 같은데 다른 타 작품 보시면 5등분의 신부라던가 너의 췌장이 먹고 싶어 같은 작품도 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. 이 작품을 소개하는 거 일본에서 한창 인기 끌고 있는 작품이기도 하고 오랜만에 국내에 정발도 안 된 작품이라 소개할까 합니다. 아마 이미 알고 계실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원서로 읽는 분들이나 코믹스로 잠깐 접해보신 분들만 아실 거라 이참에 제가 소개해보네요. 이 작품은 일본의 나이트노벨 소설 작품으로 장르는 러브코미디, 주인공은 26세 IT기업에서 근무하는 샐러리맨으로 좋아하는 상사에게 고백하고 차여버린 날 술만 퍼마시다가 집으로 가던 중 길거리에서 멍하니 앉아있는 여고생 사유를 만나게 됩니다. 신경 쓰여 말을 걸어보는데 사유의 사연을 듣게 되고 어쩔 수 없이 공동생활을 시작하게 되는 것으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. 여기서부터 진행되는 러브코미디 전개가 정말 재밌어서 개인적으로 잘 보고 있던 작품입니다만 코믹스판이 나와서 한번 소개 만들어봤습니다. 이 작품은 2, 3년 뒤에 애니화 발표날 확률이 높기도 해서 미리 한번 예언 선언해 볼까 합니다. 일반 학원 러브 코미디물에 질리신 분이라면 한번 봐보시는 걸 추천드리는 작품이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